안녕하세요. 음악치료 민영미 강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악적인 요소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리듬이라는 게 있습니다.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장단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우리 어르신들한테는 장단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수업을 하니까 훨씬 더 이해가 높았습니다. 그래서 짧고 긴, 그래서 한 박에 대한 음가를 배라고 과일 이름 중에서 칭하고 반박자 팔분음표는 네, 딸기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하고 나면 우리 어르신들하고 배는 이만큼이라고, 배, 딸기는 딸기, 그래서 똑같이 팔분음표 반박자가 한 박, 한 박이 되는 과정을 한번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, 리듬 공부를 해보았습니다. 여기에 시원한 배가 있습니다. 배가 몇 개 있나요? 하나, 둘, 셋, 넷. 우리 어르신들하고 숫자를 한번 살려보고요. 여기에 배에 힘을 주시고 리듬에 맞추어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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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하고 익혀보시는 겁니다. 손으로도 한번 해볼까요? 리듬에 맞추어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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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잘하셨습니다. 이렇게 앞에다가 리듬에 맞추어 박자에 맞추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예비박을 우리 강사 선생님께서 주시고 우리 어르신들이 어, 그림을 보시면서 한 박에 대한 음가를 익히시는 운동이기도 합니다. 네, 우리 한번 음악 활동을 해보겠습니다. 리듬에 맞추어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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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우리가 이 리듬을 우리 몸으로 한번 익혀보시는 겁니다. 잘하셨습니다. 이번에는 딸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에는 딸기가 있습니다. 딸기가 네, 원래는 딸기를 해서 여덟 개를 제가 어, 붙여서 연습을 하니까 어르신들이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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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 여덟 박을 하셔서 저는 딸기 하나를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표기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리듬에 맞추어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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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다시 한번 해볼까요? 리듬에 맞추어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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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 네, 이렇게 배와 딸기를 연습하실 때는 손으로라는 아주 좋은 악기로 연주를 하셔도 되고요. 집에 갖고 계시는 네, 흔들 수만 있는 악기, 그 다음에 숟가락으로 되어 있는 네, 숟가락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하셔도 되고 악기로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. 저는 오늘 네, 이 악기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배 한번 해볼까요? 리듬에 맞추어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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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딸기는 어떻게 되나요? 리듬에 맞추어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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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 잘 하셨습니다. 자, 우리 이번에는요, 배와 딸기로 구성되어 있는 문제를 보시고 한번 같이 나누시겠습니다. 네, 여기에 보면 일 번에서 사 번까지 배와 딸기가 혼합되어 있는 어, 그림이 있습니다. 이 그림을 보고 리듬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우리 어르신들이 숟가락, 집에 있는 숟가락, 그다음 컵 이런 걸로 해서 연주를 하셔도 참 훌륭할 것 같고요. 소리가 듣기가 참 좋습니다. 자, 우리 한번 어, 일 번부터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자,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? 배, 배, 딸기, 배입니다. 리듬에 맞추어 배, 배, 딸기, 배. 이 번은 어떻게 되나요? 한번 읽어보실까요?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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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해보겠습니다. 시작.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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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삼 번입니다. 딸기, 딸기, 배, 배. 사 번은 어찌 되나요? 딸기, 배, 배, 딸기. 자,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하고 구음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시고 음악을 엠알로 이렇게 깔아 놓으시면 네, 정확한 리듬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, 정확한 음악활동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음악을 한번 깔고 할 텐데요. 처음에는 아주 느리게, 왜냐하면 인지 경도에 따라서 어떤 분은 바로 하실 수 있는 분이 있고 사실 어떤 어르신들은 여러 번 연습을, 찬트 연습을 하셔야지만 하실 수 있는 분도 계십니다. 그거는 내가 네, 맡아 계시는 대상자의 어르신들의 정도에 따라서 우리 강사 선생님께서 빠르고 느리게 또 조금 더 예, 많이 섞어서 인지를 높이는 걸로 하셔서 어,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. 저는 네, 음악을 깔고 예비박을 주겠습니다. 자, 우리 이제 한번 음악에 맞춰서 들어가겠습니다. 일 번입니다.
배, 배, 딸기, 배. 이 번입니다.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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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잘하셨습니다. 삼 번 딸기, 딸기, 배, 배. 사 번입니다. 딸기, 배, 배, 딸기. 잘하셨습니다. 너무 잘하셨습니다. 근데 우리 어르신은 너무 잘하신다 그러시면 네, 조금 더 빠르게 네, 자기 박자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다다다 땅, 땅. 준비하시고 일 번 할게요. 배, 배, 딸기, 배. 이 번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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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삼 번 딸기, 딸기, 배, 배. 사 번 딸기, 배, 배, 딸기. 어떠신가요? 네, 점점점 빨라지면 네, 어르신들도 네, 집중하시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세요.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빠르게 어, 하시기 힘든 게 빠른 박자이면 어르신들이 처음부터 못 하시겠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한 줄 한 줄 먼저 찬타해 보시고 악기 연주하시고 그 다음에 리듬 엠알을 틀어 놓으시고 이렇게 조금 더 잘 되시면 지금처럼 조금 더 빠르기로 나가시면 네, 잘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어떠셨나요? 사실은 이 리듬치기 음악 활동은 어르신들이 처음보다 가면 갈수록 몇 회를 하고 나면 더 많이 좋아하시고 또 자신감을 많이 보여주시는 파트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 음악이라는 것은 아이와 어른 관계없이 기본적인 것은 동일하기 때문에 우리 유아에게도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여기에 어, 배, 배, 배 부분에서도 개 이름을 넣어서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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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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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또 단어를 사용해서 한 음절로 끝나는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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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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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해서 단어를 한번 어, 불러보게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 한 음절 되는 리듬으로 한번 해볼까요 하면 어떤 분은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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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분은 해, 어떤 분은 입, 어떤 분은 코 이렇게 이야기하시고요. 두 음절 딸기 부분에서는 과일 이름 중에서 두 음절로 끝나는 게 뭐가 있나요? 딸기, 사과, 자두, 수박 이렇게 과일 이름을 되게끔 해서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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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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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 이렇게 해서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음절을 내어보게도 해보기도 합니다. 그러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자, 우리 다음 시간에도 음악활동 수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